숨어있는 기가 나올.
야외에서 즐기는 럭셔리 캠핑, 글램핑을 아십니까? 화려하다는 뜻의 영어 단어 glamorous와 캠핑이 만나 글램핑. 지난 주말 창원에 사는 진영 씨는 창녕에 위치한 글램핑장에서 그야말로 화려한 캠핑을 즐겼습니다. 이것이 바로 의식주가 완비된 글램핑장. 풀장과 트램플린 그리고 캠핑카까지 완비. 산 넘고 물 건너 멀리서 온 진영 씨의 친구들, 바로 경남이 후원하는 실크로드 한중대학생 SNS 기자단 활동으로 만난 산둥 지역 대학생들입니다. 이야, 먹음직스럽죠? 와, 고기다! 캠핑하면 역시 바베큐. 주말 동안 참 많이 먹고 좋은 추억도 많이 만들었답니다. 캠핑장에 밤이 왔습니다. 밤과 함께 우정도 깊어갑니다. 경계를 넘어 예술의 가치를 모두에게. 25일부터 29일까지 닷새 동안 경남문화예술회관에서는 풍성한 여름공연 예술축제가 열립니다. 재즈, 탱고, 클래식, 대중음악, 전통예술, 마임. 장르의 경계를 종횡무진 누벼가며 다양한 팀들이 다양한 무대를 보여줄 텐데요. 안방 프리미엄이란 게 있죠. 엄선된 우리 지역 공연단체가 함께하면서 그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말이죠. 이 모든 게 공짜. 필요한 건 빠른 예약 능력뿐. 바로 지금 경남 문화예술회관 홈페이지 또는 전화로 예매 가능합니다. 공짜. 날도 더운데 어슬렁어슬렁 익사이팅하게 놀아볼티요? 이번 주말 하동에서는 어슬렁 익사이팅 여행이 펼쳐집니다. 제3회 섬진강 재첩축제 프로그램 중 하나인데요. 지리산과 섬진강이 만나는 하동에서 보는 사람까지 아찔하게 만드는 익스트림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 섬진강에서 즐기는 카누, 열기구, 래프팅, 북천에서는 레일바이크, 형제봉에서 즐기는 패러글라이딩과 스윙 점프, 하동하면 슬로우 시티, 어슬렁 어슬렁 천천히 흐르는 섬진강의 이미지가 강했는데요. 하동 곳곳에서 만끽하는 스피드와 스릴은 또 어떤 느낌일지 궁금해지네요. 차 없이도 원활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순환버스와 순환승합차가 충분하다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여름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예보된 비를 앞두고 이번 주말까지 낮에는 폭염, 밤에는 열대야로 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기온은 평년보다 전반적으로 조금 높다가 후반에는 비슷하겠습니다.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23일, 25일에 동해 남부 해상에서, 30일에는 남해 동부 해상에서 1에서 2.5m로 높이 일겠습니다. 요즘 같은 날씨에는 폐지 줍는 할머님도 배달하는 택배 기사님들도 한낮으로는 잠시 한숨 돌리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7월 20일 목요일에 난 알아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